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르신을 휠체어로 트랜스퍼 하는 걸 해볼 텐데요. 휠체어에서 침대 또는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기는 거, 이게 정말 힘들죠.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또는 치료사 선생님들이 병원이나 요양원에서 이걸 하는데 손목 다 나가고 허리 나가고 어깨 나가고, 사실 이게 제일 힘들어요. 근데 이건 전문적으로 교육을 좀 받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근골격계 질환 예방을 위한 교육도 그렇지만요, 단순히 교과서적인 것뿐만 아니라 오늘은 제가 어떤 지점을, 어떤 포인트를 잘 지켜서 하면 충분히 원활하고 쉽게 트랜스퍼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눌 거고요. 보통 50kg 정도의 몸무게 또는 그 이하밖에 안 되는 여자 선생님들도 충분히 100kg, 두 배의 몸무게가 해당하는 환자나 어르신을 혼자서 트랜스퍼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꼭 기억해 두시면 가능하니까요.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환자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휠체어가 있죠. 기본적인 겁니다. 휠체어를 가까이 반드시 침대 쪽에 바싹 붙이시고요. 잘 잠급니다. 여기서 휠체어의 각도는 이렇게 침대하고 평행한 게 아니고요. 약간 15도 정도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 이유는 환자를 옮겼을 때 바싹 돌아서 90도 턴을 하는 게 아니고 그대로 옮겨지기 때문에 15도 각도를 벌려서 붙여두는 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르신 한번 일으켜 볼게요. 환자를 일으키고 다리를 먼저 바깥으로 뺍니다. 자, 여기까지는 뭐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환자가 또는 어르신이 의식이 있다면 도와주겠지만 의식이 없고 그냥 늘어져 있는 사지마비 환자라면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으실 거예요. 어떤 거든 상관없이 우선 여기까지 한 다음에 잘 보세요. 자, 옮기는 사람의 양 다리 무릎 부분에 옮겨지고자 하는 환자분의 다리 사이를 집어넣습니다. 자, 아플 정도로 꽉 낄 필요는 없고요. 충분히 꽉 조여질 정도로 잡으세요. 그때 고개가 뒤로 확 제껴지지 않도록 고개 부분을 잡아주시고요. 자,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어르신이 의식이 있다면 양손을 제 목에 감싸든지 허리를 감싸주세요 라고 하겠지만 의식이 없다면 이렇게 늘어져 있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힘든 사람을 옮긴다고 생각을 가정해서 도움을 주지 못한다고 예견해 볼게요. 자, 그럴 경우 내가 옮기고자 하는 쪽, 지금 우리가 휠체어를 왼쪽에 뒀죠? 그럼 술자의 고개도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안아야 돼요. 자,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자, 여기서 두 번째 중요한 포인트가 나와요. 바로 술자의 손을 잡는 위치인데요. 이 아래쪽 손 보실게요. 보통들 어떻게 하시냐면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들어 올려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바지가 위로 쑥 들어가면서 엉덩이 부분도 찝히고 일자로 이렇게 쭉 늘어져 버림으로써 충분한 지지가 되질 않아요. 지금 여기 사진 속에 잠깐 나오는 것처럼 트랜스퍼 board라고 해서 밑에 판판하게 판을 받치는 것도 있어요. 근데 항상 transfer board를 받치거나 옮길 때 그런 거를 여기다 넣고 일일이 하지는 못하죠. 그런데 이 상태에서 transfer board의 효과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잘 보세요. 바로 술자의 손 위치인데요. 여기 허리춤을 이렇게 잡아서 끌어올리거나 엉덩이를 잡지 마시고요. 요 허벅지 부분 있죠. 허벅지에서 엉덩이 끝부분, 여기를 잡으세요. 이렇게 잡아서 수직으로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옆으로 잡아서 평행하게. 그러면 이 엉덩이 부분 옷을 보세요. 환자의 옷이 이렇게 판판하게 당겨지면서 보드판 역할을 합니다. 넓게 보실게요. 자, 엉덩이와 허벅지 사이 끝 엉덩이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당겨요. 그럼 판판해지죠? 판판해진 옷이 보드 역할을 하면서 잡고 옮겼을 때 쭉 미끄러지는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보드의 역할에서 지지가 잘 되기 때문에 옮기는 것 자체가 편안해집니다. 자, 이렇게 손 위치 아주 중요해요. 그렇게 해서 입고 있는 옷이 보드판 역할을 한다는 거. 자, 그럼 그 다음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제 제가 말한 대로 잘 잡았다고 치고 볼게요. 자, 가고자 하는 쪽으로 끌어안았을 때 환자와 나의 상체를 최대한 밀착시키세요. 아예 최대한. 그럴수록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힘점이 더 저하된다는 건 기본적인 지렛대 원리에서 아시는 내용일 거예요. 멀리 떨어질수록 들어올리기 힘듭니다. 가까이 붙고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내 고개를 두고 여기서 환자가 나를 끌어안아주면 더 좋고, 끌어안아주지 못할 정도로 늘어져 있는 환자라면 손을 잘 안으로 모아주시고요. 아까 말한 대로 엉덩이와 허벅지 끝부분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옆으로 해서 판판하게 만들어 줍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이 바로 아까 첫 번째 뭐라 그랬어요? 내 양 다리 사이에 환자의 양쪽 무릎을 꽉 붙잡고 있죠. 그때 환자의 다리를 보세요. 환자의 다리가 무릎을 90도로 해서 바닥에 딱 지지돼 있어야 돼요. 환자의 다리도 바닥에 지지돼 있고 내 다리가 그걸 환자의 양 다리를 딱 끼고 판판하게 잡은 상태면 옮길 준비가 된 겁니다. 이 상태에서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뭐예요? 바로 이 어르신을 들어 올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당연히 50kg 밖에 안 나가는 선생님이 100kg짜리 환자를 70kg, 80kg짜리 환자를 들어 올리려면 안 되죠. 이걸 쉽게 들어 올리는 방법이 뭐냐? 제가 말한 자세가 준비가 끝났으면 내 몸무게를 이용해서 내가 주저앉으세요. 다시 한번 내 몸무게를 이용해서 시소처럼 내가 뒤로 주저앉으세요. 그러면 내 몸무게가 뒤로 감으로써 이미 어느 정도 상대방 환자의 몸무게를 살짝 들어 올리게 됩니다. 그때 밀착해 있는 가슴을 이용해서 들어 올리고 회전축을 이용해서 돌리는 겁니다. 쓱, 탁, 쓱, 탁. 잘 보세요. 이때 왜 이걸 꽉 끼라 그랬냐면요. 환자의 다리를, 양쪽 다리를 내가 꽉 끼고 있어야 쓱, 쓱, 쓱 회전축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다리가 막 풀어져 있거나 다리를 안 붙잡고 있으면요, 이걸 막 어떻게든 들어 올리려고 그러고 난리를 치게 되는 거예요. 트랜스퍼는 지렛대의 원리로 하는 겁니다. 완벽하게 자세를 붙잡고 내 몸무게를 이용해 상대방의 몸무게를 시소처럼 이렇게 들어 올리는데 일조한 후 들어 올려지면 잘 잡고 있는 다리를 이용해 축회전을 해서 옮겨 앉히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세 바로 잡아드리고 안전벨트 꼭 잊지 마시고요.